동물원, 뭐 파충류 카페, 도마뱀 박물관, 뭐 동물원에서 도마뱀을 만났어요. 뭐 애들마다 경험을 이렇게 그린 애들도 있어. 조금. 안녕하세요, 한다아린입니다. 네, 여러분들, 네, 지난 영상에 이어서 네, 오늘부터는 프로젝트 진행 과정에 대해서 제가 시작, 전개, 마무리로 나눠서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요. 지금 지난 영상이 길어져도 너무 길어져 버렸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 영상들은 길어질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주 자세히 얘기를 해드릴 거거든요. 자, 그러면 오늘은요, 이제 시작 단계 전에 주제 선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주제 선정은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가 있겠죠. 첫 번째는 네, 한 1, 2주 전에 아이들하고 같이 주제 선정을 하는 거예요. 유아들하고 같이 유아에 의해서 선정을 하는 거고요. 네, 두 번째는 바로 선정을 하는 겁니다. 이거는 어떤 거죠? 놀이 중심에 딱 맞는 거예요, 사실은. 아이들이 어떤 흥미나 관심을 보이는 게 생긴다면, 네, 이거를 끄집어 와서 바로 이거를 우리 프로젝트 주제로 선정하는 방식이 있는데요. 이것도 하는 방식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예전에는 한 일주일 전쯤에 아이들하고 얘들아, 너희들 프로젝트라는 게 뭔지 아니? 뭐 프로젝트는 이러이러한 건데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주제를 정해보려고 해 하면서 주제를 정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요즘에는 하면은 문제점은 아이들이 흥미와 관심도가 바로 올라왔을 때 그거를 팍 캐치해가지고 끄집어서 데리고 가야 유아 주도가 더 잘 되고 유아가 정말 자율적으로 아주 능동적으로 참여를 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는 제가 이야기한 요 이안으로 많이 선택을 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조금 더 효과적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랬을 때는 문제점이 존재해요. 아니 선생님, 그러면 이거 바로 내일부터 어떻게 프로젝트를 시작해요? 전 지금 사전 준비도 많이 해야 되는데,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아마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요, 아이들이 관심과 흥미를 한 2, 3일 보인다고 해서 그거를 프로젝트 주제로 선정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안 할 것 같아요, 저라면은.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아이들이 흥미가 한 진짜 4, 5일 정도 지속이 되면 아마 이거를 제가 프로젝트로 진행을 할까? 애들한테 물어볼까에 대해서 생각을 할 텐데, 보세요. 원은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나와요. 아이들이 계속해서 흥미가 지속되죠. 자, 보세요. 금요일이 돼서 월요일 날로 넘어갔을 때 저는 굉장히 중요한 날로 보거든요, 사실은.
왜냐면 이게 지금 월요일 날까지 넘어갔을 때에도 흥미가 지속이 돼. 그러면 이거는 주말에 그런 위력을 뛰어넘고 흥미가 지속된 친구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아주 크게 생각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월요일라도 또 여기에 흥미에 연속해서 이어서 한다. 그랬을 경우에는 아이들한테 화요일날 저는 물어보겠죠. 아니면 수요일날 아이들한테 물어볼 거예요. 얘들아, 선생님이 봤더니 너희들 무슨 요일 날은 뭘 했고 뭘 했고 뭐 이런 거를, 근데 교사가 미리 관찰을 통해서 아이들한테 얘기해 줄 수 있어야 되죠. 자연스러운 도입을 위해서는요, 교사가 아이들이 놀이를 관찰했고 이거를 사진으로 찍어 놓은 거를 아이들한테 슬라이드로 PPT로 크게 보여줘요. 그러면서 얘들아, 지난주에 선생님이 너희들이 관심 갖는 거에 대해서 사진을 좀 찍어봤는데 한번 살펴볼까? 이렇게 하면서 사진을 좀 보여줘요. 그러면 그게 한 가지 주제로 모두가 모아진다는 걸 아이들도 느껴요. 그러면 이걸로 우리가 지금 한번 프로젝트를 해보는 건 어떨까 하고 아이들한테 화요일이나 수요일날 물어보죠. 그러면 아이들하고 그때 이제 생각을 해보거나 아니면 다음날까지 생각해 올래? 라고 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아이들하고 결정을 합니다. 화수 안으로요. 그러면 교사에게는 결정이 되면 수요일부터 주말까지 해서 수, 목, 금, 토, 일 약 5일의 시간을 교사는 벌 수 있어요. 이 기간 동안 제가 이전 영상에서 얘기해드린 교사 사전 준비를 이때 할 수 있어요. 물론 <laughs> 이 수, 목 안에 안내문이 나가야 되기 때문에 교사가 써야 되기는 하지만 그 나머지 준비는 조금 시간을 벌 수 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얘기해 드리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다음에 자연스럽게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한테요, 화수에 결정해가지고 그래, 그럼 우리 이거를 우리 다음 주 언제부터 프로젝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자, 뭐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프로젝트 시작 단계는요, 여러분들 무조건 들어가는 것들이 있어요. 보면 뭐 브레인스토밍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다 들어가거든요. 이전 경험 나누기, 그런 거는 교사가 준비하지 않아도 바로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수요일에 우리가 결정돼서 하기로 했어. 그러면은 목요일 날에 뭐 이전 경험 나누기를 할 수도 있어. 이거는 교사가 아무것도 준비 안 해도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이전 경험 나누기하고 뭐 브레인스토밍 금요일 날 하고 이렇게 진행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부모님께 예전 영상에서 보여드린 주제 선정 이유에 대해서 아이들이 뭐 어떤 대답을 했고 막 그런 거 이제 일화적으로 적으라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아이들과 함께 주제를 선정해서 이번 주 목요일에는 이전 경험을 나눠서 이르르르게 나왔고 이런 것도 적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적으면서 가도 되지만 저는 선생님들의 어떤 계획적이고 편의성을 <laughs> 위해서 제가 말한 대로 화수에 결정되면 다음 주 월요일부터 진행하기로 해도 된다. 그래도 충분히 아이들의 흥미도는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월요일을 기다리면서 기대하면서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주제를 선정해서 이렇게 기간을 나아가셔도 된다는 거를 제가 미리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보통은 월요일부터 이렇게 프로젝트가 시작을 해요. 보통은. 그럼 월요일부터 우리 진행은 어떤 식으로 시작해서 진행하면 좋은지 지금부터 네, 시작 단계 들어가는데요. 시작 단계 여러분들 뭐 프로젝트 책 뭐든 다 나와 있죠. 이전 경험 나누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월요일 날 처음 선생님하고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 거예요. 이때는 먼저 아이들한테 물어봐도 되고, 이전 경험이 많은 것 같으면 물어봐도 되고, 또는 아이들이 잘 이야기 못하는 것 같다면 교사의 경험을 이야기하면서 도입을 시작해도 돼요. 이거 흥미 유발하는, 관심 유발하는 방법이에요. 얘들아, 선생님이 여기에 갔더니, 또는 교사의 사진을 추가하면서 아이들한테 보여줄 수도 있죠. 얘들아, 여기에 지금 뭐가 보이니? 뭐 아니면 사진을 조각 나눠서 퍼즐 맞춰보기를 하면서 흥미 유발이나 관심 유발한다든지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선생님들. 네, 그래서 어쨌든간 경험 나누기에 대해서 아이들이 흥미를 갖도록 하고, 교사가 먼저 얘기하고 또는 이제 아이들이 얘기를 하도록 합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그 어떤 무엇인가에 대한 이전 경험이 거의 대부분 있어요. 그 이전 경험은 대부분 아이들이 직접 실물을 본 거, 직접 뭐 만져본 거, 경험한 거 위주로 많이 하거든요. 근데 아이들은 직접 경험만 많이 얘기하는 경향이 있어요. 처음 얘기할 때요. 그러면 교사가 탁 틀어줄 수 있어요. 그때 아 그랬구나. 너희들 누구는 여기서 봤고 누구는 여기서 이렇게 했구나. 근데 선생님이 지난번에 있잖아 얘들아. 도서관에 갔는데 도서관에서 여기에서 이거에 나온 거에 대해서 봤었어 하면서 주의를 확 돌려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전 경험에는 우리가 직접 경험한 거 플러스 어떤 것도 있냐, 간접 경험도 경험에 포함된다는 걸 아이들한테 은근슬쩍 길을 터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뭐 책에서 본 거, TV에서 본 거, 또는 영상에서 본 거, 유튜브 영상에서 본 거, 또는 누구한테 이야기로 들었어요. 이런 것도 저는 이전 경험에 다 포함을 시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하게 선생님이 열어줄 수 있어야 돼요. 직접 경험만 포함하지 마시고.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이전 경험을 가지고 대부분 뭘 하냐? 선생님들이 대부분 이걸 가지고 뭐 이전 경험 그리기 많이 하죠. 이전 경험 이렇게 활동지 같은 거 주고 여기서 이전 경험 뭐 어디에서 뭘 경험했는지 그리도록 하고 글씨로 간단히 적어보게 하는 이런 걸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데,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 이게 너무 아이들이 힘들어할 수도 있어. 이런 거는 솔직히. 그렇다면은 이런 방식으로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표로도 할 수 있는데 애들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애들한테 얘들아 너희들은 어디서 봤었니? 뭐 이런 거 해서 얘는 지금 집 주변 공원, 뭐 자연, 그리고 동물원, 파충류 카페, TV나 영화 영상을 따로 했고 책을 따로 했고 본 적이 없어요. 이렇게 했거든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다 자기 이름을 적고요. 이름에 따라서 나는 어딘지 좀 더 구체적으로 적었어요. 저는 이런 식으로 했었거든요. 그리고 얘는 뭐 텔레비전 이렇게 뭐 보는 거 그렸네요. 텔레비전, 텔레비전. 얘는 영화에서 봤다고 그러고 영화에 나온 장면을 막 그렸어요. 이렇게도 하고요. 얘 지금 동물원 파충류 카페에 가서 봤다는 애들은 동물원, 뭐 파충류 카페, 뭐 도마뱀 박물관, 뭐 동물원에서 도마뱀을 만났어요. 뭐 애들마다 경험을 이렇게 그린 애들도 있어. 조그만하게 그림으로. 그냥 자율적으로 했어요. 이거는 이랬을 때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프로 들어가도 된다. 이렇게 했을 때는 아이들이 부담감이 적으면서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아, 우리 친구들이 지금 이전 경험이 어디 가서 직접 경험한 게 굉장히 많구나 라는 거를 볼 수 있어요. 여기 직접 경험, 직접 경험이죠. 여기 두 개가 높잖아요, 그래프가. 그러면 우리 반 애들이 여기 많이 갔었네 라는 거 볼 수 있고, 내가 좋아하는 어떤 친구는 어떻게 경험이 있을까에 대해서 했을 때 여기 이름이 다 적혀 있거든요. 애들 이름. 그러니까 애들을 이름이 적혀 있으니까 이 친구 너는 근데 무슨 영화에서 봤어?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전 경험 그래프로도 할 수 있다는 거 얘기해 드리고요. 또 한 가지의 이전 경험 이제 하는 게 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는 좀 생명체를 좀 프로젝트 주제로 많이 했었거든요. 애들이 그런 걸 사실 좋아하기도 하고, 그래서 어떤 생물이나 생명체 같은 거 있죠? 그런 거에 대해서 했을 때는 표상하기를 많이 해요. 자, 표상하기는 어떤 거냐면, 표상하기, 표상하는 거, 그리는 거예요. 표현하는 거죠, 여러분들. 근데 이 생명체에 대해서 아이들이 어느 정도로 알고 있는가, 어디까지 알고 있는가에는 그런 수준이나 뭐 지식 수준을 파악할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게 이 표상하기 활동지 같은 걸 하는 건데요. 활동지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뭐 제목 쓰고 이름 쓰고 하죠. 그러면 이렇게 나눠요. 저희 경우에는. 나눠서 자, 여기 뭐 날짜를 써. 날짜를 쓰고요. 여기에 1차 표상이라고 쓰고 여기는 2차 표상이라고 써요. 그래서 프로젝트 시작 단계 거의 첫날이나 둘째 날 정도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도마뱀이다. 그러면 내가 아는 도마뱀의 모습을 그려보도록 해요. 못 그려도 그려보도록 해요. 그러면 여기에서 아이들이 도마뱀의 다리를 몇 개 그리는지, 눈은 어디에 갖다 붙여 있는 걸 그리는지, 그리고 발가락은 어떻게 그리는지 이런 거를 다 볼 수 있거든요. 이게 지금 이 아이의 인지 정도, 이 지식 정도의 이 정보에 대한. 그래서 이걸 하고 프로젝트 제일 마무리 단계쯤에 여기를 다시 그리도록 하잖아요. 그러면 두 개가 한눈에 비교가 되면서 내가 이때는 요 정도밖에 몰랐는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나니까 이거에 대해서 이만큼 알게 되었구나 라고 하는 뿌듯함도 느낄 수 있고, 부모님도 한눈에 볼 수 있고, 교사도 한눈에 볼 수 있고, 우리가 이렇게 많이 알게 되었다는 걸 스스로 느끼기에 가장 좋은 게 표상하기예요. 이 생명체를 대상으로 하는 경우예요. 그래서 이게 다 이전 경험으로 넣어서 하시면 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 다음에 이전 경험을 나눴다면요, 뭐 그 다음 날 정도에 브레인스토밍에 들어가도 되고요. 아니면 다른 대집단 시간을 마련해서 브레인스토밍에 들어가면 되는데, 자, 브레인스토밍 뭐예요? 생각 나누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도마뱀을 떠올렸을 때 도마뱀 하면 떠오르는 것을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하고 그냥 화이트보드 교실에 이렇게 있죠. 그러면 도마뱀 하면 떠오르는 거 얘기해 볼래 하고 교사가 이렇게 옆에 그냥 앉아요. 옆에 앉아가지고 그냥 적어줘요. 펜으로. 저는 제가 적어줘요. 애들이 얘기하면 막 애들이 얘기할 때마다 적어요. 애들이 얘기한 거 막 적어요. 그럼 여기에 엄청나게 많은 아이들의 생각이 다 모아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적고요. 그 다음에 저는 어떻게 하냐면 선생님마다 좀 다르신 것 같은데 어떤 선생님은 포스트잇을 많이 활용하시더라고요. 대부분 포스트잇 많이 활용하시고 저 같은 거는 포스트잇은 안 하고요. 저는요, 종이를 다 오려요. 동그라미 종이를 오리는데요. 어떻게 하냐면 저는 이거 색깔별로 준비해요. 뭐 흰색, 분홍색, 노란색, 파란색, 뭐 초록색 등등등등 여러 가지 색깔을 일단 준비하는데 저인 경우에는 1주차 때는 동그라미 흰색 종이에 적도록 합니다. 애들의 생각을 이제 더 옮겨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애들 놀이 시간에 애들한테 말해요. 얘들아 여기 와서 우리 아까 생각 모으기 한 거 여기 종이에 적어줄 친구들은 여기 와서 좀 적어줄래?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이들이 알아서 와요. 그리고 왜냐하면 이 칠판에 지우는 맛이 있어. <laughs> 애들이 여기에 뭐 나무가 있었잖아요. 그럼 나무, 나무 이 종이에 쓴 다음에 여기를 지우개로 지우는 맛이 있어요. 애들이 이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하고 싶어하는 애들이 와요. 그러면 여기에 만약에 우리가 60개의 생각을 만약에 모았었다. 그러면 이 종이가 몇 개가 나오죠? 흰색 종이 동그라미 적은 게 60개가 나와요. 따라 적는 거를. 그래서 하고 싶은 애들이 하면은 금방 적습니다. 이거는. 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는 방법도 있고 아이들을 참여시키는 방법은 되게 다양해요. 어쨌든간 이렇게 해서 브레인스토밍을 끝낸다. 그러면 이걸로 이제 다음 날 정도에 하거든요. 저는 이거를 유모카를 해야 돼요. 근데 유모카는요, 제가 미리 얘기해 드리자면 이거는 안 해도 되고 해도 돼요. 선생님에 따라 다르고요. 그런데 제가 추천하는 건 6, 7세는 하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근데 이제 5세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얘네는 아직 그런 유모카가 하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유모카를 얘네가 한다기보다 교사가 그냥 도와줘서 이렇게 적은 거를 교사가 유모카해서 교실에 분류해서 이렇게 이렇게 붙이는 게 더 나아요. 이 경우에는 5세 이하의 경우, 5세 포함 이하의 경우에는. 하지만 6, 7세라면 유모카하는 게 아이들한테 의미 있는 활동으로 다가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하시면 되는데 이거를 어떤 방법으로 진행하는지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영상이 길어졌어요. 그리고 유모카에 대한 얘기가 좀 길어질 거라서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요, 지금 제가 뭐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냐? 주제 선정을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고, 그 다음에 시작 단계에서 이전 경험 나누기, 이전 경험 나누기는 뭐 이렇게 활동지로 할 수도 있고, 그리고 표상하기로도 이전 경험, 그냥 현재 지식 수준을 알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래프나 이런 활동을 통해서도 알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그 다음에 브레인스토밍을 첫날에 하셔도 되고 그 다음날 최대한 빨리 하시는 게 좋아요, 사실은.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아이들한테 종이를 줘서 적게 만든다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 영상에서 바로 이제 친구 찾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